띵고! 오늘은 무얼 하지? 띵띵띵!
네, 요즘에 집에 먼지가 좀 너무 심해서 공기청정기를 하나 만들 겸 할인이랑 뭐 쿠폰들이 있어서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 중에는 그나마 국내에서 이 제품이 있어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었고요. 전원은 디씨 오 볼트 정도를 사용하는데 기능은 엘이디에 냄새랑 먼지, 포름알데히드, 벤젠, 뭐 살균, 음이온 이렇게 써있는데 가장 마음에 걸렸던 게 음이온이거든요. 램프는 터치를 누르면 불이 켜지고 터치를 누르면 꺼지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뭐 그냥 기능이 이렇다라고 써있는 건데 여기 있는 기능은 전부 다 필터 기능이지 제품 자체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실제 기능은 터치랑 음이온 정도로 보면 되고, 음이온이 이제 여기 있는 걸 살균하지만 보통 음이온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한테 안 좋은 정도의 양을 발생을 시켜야 오존이 나와서 그 오존이 이제 어느 정도 원하는 정도의 성능 기대치가 있는 걸 알고 있고요. 그렇지 않고 뭐 극소량 나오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걸 알고 있어서, 그래서 소량이든 아예 조금 뭐 많이 나오든 간에 개인적으로는 음이온을 좋아하진 않아서 음이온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으면 좋았는데 일단 기능상으로는 온오프뿐이 없어서 제품 자체는 거의 쓰진 않고 있습니다. 어, 요 제품에 있는 음이온 탓인지는 몰라도 가끔 한번 방에 음이온을 쐬고 싶진 않아서 방문을 닫아놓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틀어놓은 뒤에 방에 잠깐 더 들어갔다가 있으면 최근에 한번 조금 몸이 안 좋은 적이 있어서 일단 그대로 더 쓰진 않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얘는 사놓고 거의 한 삼, 사 개월에 한번 쓰려나? 약간 그 음이온 때문에 찝찝해서 안 쓰긴 했는데 일단 집안 자체 쓰진 않아도 먼지가 좀 심하게 있어서 자체 붙는 먼지망은 있고, 이제 이게 필터가 그런 식으로 있고, 여기는 이제 요런 애들이 다양하게 이제 제거해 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 차 먼지 제거, 그런 망을 이 차 제거, 삼 차 제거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만, 일단 오존 기능을 끌 수 없어서 대략적인 형태를 보려고 한번 분해를 해봤습니다. 아우, 청소를 한번 하긴 해야겠네요. 음, 이쪽 면은 필터 가는 면이라서 안되고, 얘는 드라이버가 나사가 꽤 길어야지 뺄 수가 있네요. 잠깐 멈춰놓고 드라이버를 좀 가져오겠습니다.
드라이버가 들어갈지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차피 공기청정기는 대부분 팬이 돌려서 필터만 통과되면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필터 성능하고 이제 팬 성능이라고 보면 돼서 케이스를 만드는 것보다 저기는 필터를 이용하려고 이제 저렴한 가격에 산 거고요. 뭐 오존이 나와도 없는 거보다는 그래도 공기청정기 자체가 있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긴 했는데 사실 좀 찝찝해서 쓰진 않고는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기능이 터치 기능이나 뭐 이런 걸 다 없애더라도 직접 유에스비 전원을 공급해서 제품만 On/Off만 시켜도 되니까 밖에 드릴로 뚫어서 스위치를 달아가지고 껐다 켰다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나중에 회로를 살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그렇게까지는 힘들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라도 한번 구조를 봐서 음이온이 나오는 거를 없애고 전원만 장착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뭐 구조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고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터치 패널에 센서가 있고 카메라가 포커스를 못 잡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 이 옆에 있는 게 얘가 음이온인가 보네요. Negative ion generator. 네. 여기 있는 게 음이온 장치네요. 다행히 음이온 장치가 보기 편하게 옆으로 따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선을 절단을 해서 될지만 보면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음이온 안 쓰면 되니까. 유에스비 전원이 들어와서 아, 계속 포커스를 못 잡는 소리가 심하게 들리네. 얘를 어떻게 빼야지? 빠지진 않네요. 아휴. 일단은 분해가 힘든 것 같아서 얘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얘를 자르면 쇼트가 날 수가 있어서 전압이 좀 들어가니까 이 음이온 예, 기판을 뜯어내서 음이온 발생기를 제거를 할까 했는데 어차피 음이온 발생기 자체가 따로 빠져 있으니까 그냥 여기 있는 선을 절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봤던 것처럼 음이온 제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절단해서 아예 그냥 빼내겠습니다. 이렇게 손도 덜 갈고 편할 것 같아서.
보면 발생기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음이온이 없으면 원래 성능보다 안 좋아질 수도 있긴 하지만 굳이 저한테는 필요는 없고 어차피 쿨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보조 배터리 갖고 와서 일단 쿨러가 동작하는지는 봐야 하기 때문에 절단해서 동작 안 하면 피곤해지니까. 네, 다행히 선풍기는 동작을 하네요. 음. 네, 뭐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절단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쇼트가 날 수 있으니까 길이는 좀 적당한 길이로 지그재그로 하나는 바짝 짧게 하나는 길게 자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수축 튜브가 있어서 수축 튜브를 하려고 약간 위쪽으로 좀 잘라놨습니다. 근데 길이가 너무 안쪽에 있어서 열풍기가 없어가지고 헤어드라이를 하긴 좀 그렇고 라이터로 할 건데 라이터보다도 집에 글루건 있으면 글루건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수축 튜브로 일단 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집에 탁상용으로 사는데 이게 기억이 안 나는데 삼만 원? 오만 원 뭐 했었던 것 같긴 한데, 요만한 사이즈의 공기청정기가 필요하고 음이온이 조금 걱정이 된다 싶으시면 이런 사이즈 구매하시고, 안에 회로가 일체형인 제품들도 있고 얘처럼 발생기가 있는 제품도 있어서 아마 뜯어봐야겠지만 여기에 음이온하고 관련된 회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제너레이터가 붙어 있으니까 얘가 없으면 음이온은 아마 발생을 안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뺐고요. 약간 찝찝하다 그러면 여기 보면 어댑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쪽 오는 잭에서 스위치를 바로 빼가지고 쿨러에다가 연결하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쿨러가 있으니까 선 잘라서 이 두 선하고 이쪽 선하고 이렇게 연결시키시고 중간에 스위치 하나 박으셔서 스위치로 On/Off를 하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는 터치 패널이 있으니까 아마 얘는 주 기능이 터치일 것 같아서 터치에 전원만 아마 뺐을 거예요. 오 볼트 안에 체크하는 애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정도의 부가 회로인 것 같아서 그 정도 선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너레이터가 없으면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얘를 하시든가, 아니면 최근에 보니까 음, 사이즈가 얘보다 약간 더 크긴 한 것 같은데 사, 오만 원 정도 하는 해외 쪽에서 이제 배송비 포함해서 사, 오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하나 포스팅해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 제품을 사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설 연휴 때 보니까 샤오미 공기청정기 필터를 가지고 직접 쓸 수 있는 쿨러만, 쿨러하고 속도 조절기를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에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필터 위에다 꽂아 놔도 되거든요. 그런 제품을 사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아니면 필터 포함하면 삼십 달러니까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정도면은 샤오미 공기청정기 정도 되는 애를 하나 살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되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가 없어서 먼지가 많이 오는데 또 보니까 먼지 부직포처럼 정전기포라고 해야 하나요? 그걸 또 겉에 씌워주는 천이 있더라고요. 그런 걸 이용하면 수명이 조금 더 연장되긴 하니까 뭐 그런 걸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만한 사이즈로 해서 이 회사 자체 필터 가격이 얼마였는지 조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필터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크진 않아서 필터 사이즈가 작아서 교체 주기가 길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조금 감안하셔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기어베스트에서 찾다 보니까 하나 나왔던 제품 중에 하나도 필터가 십에서 십 한 삼 달러 정도? 대략 한 만 원 중후반 정도 하는 것 같아서 그거 쓰면 반년에서 일 년을 쓰니까 크게 비싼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공구 책상 같은 데다 올려놓고 쓰실 용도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대부분이 다 음이온이 들어가 있어서 음이온이 안 들어가고 저렴한 제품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조립은 다 했습니다. 다 해서 이제 필터도 빠졌고, 아까 자른 절단면도 혹시 몰라서 일단 음이온 발생 센서는 안에 보관을 해놨습니다. 보관을 해놨고, 전선은 센서 밑에다가 해서 쿨러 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일단 옮겨놨고요. 다행히 선이 음이온만 자르면 돼서 간단히 돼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귀찮아도 진작 잘라서 오래 썼어야 하는데 약간 아깝긴 하네요. 음, 그동안 안 쓰고 있었으니까. 바람이 세진 않아서 그렇게 이렇게 빨아들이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쿨러 성능이 세진 않으니까. 휴지를 보면 얘는 바람이 나가는 방향이고 얘가 이제 빨아들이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거리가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정도 선은 못 빨아들이고 최대한 가까이 가면 이 정도 선, 근처에 왔을 때 이제 좀 빨아들이는데 종이를 떨어뜨리면 빨아들이지 못하고 대신에 근처에 갔을 때 놓으면 한 장 정도는 달라붙긴 합니다. 그래서 공부 책상 바로 옆에 놓고 쓰는 데는 나쁘진 않고 어차피 공기 흐름이 있어서 얼굴 근처나 약간 떨어진 데서 놓으면 정화는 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쓰긴 나쁘지 않고, 기어베스트에 그때 소개했었던 사만 원짜리가 약간 관심이 갔던 게 걔는 풍량이 좀 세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특정 메이커 제품이 좋다를 떠나서 지금 봤던 것처럼 쿨러 성능하고 안에 사용된 필터 성능이 이제 거의 기능의 팔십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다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집이 크면 안에 있는 쿨러가, 쿨러란다. 그 팬, 이 팬이 성능이 좋을수록 공기를 많이 이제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안 좋은 공기를 최대한 빨아들여서 필터를 거쳐서 좋은 바람만 이제 내보내가지고 공기를 계속 이렇게 회전시키면서 안 좋은 공기들을 걸러주는 게 이제 필터 방식의 제품들이고요. 그 외에 뭐 필름 필터니 좀 다양한 이제 음이온이나 집진 방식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그런 장단점까지는 제가 어떤 게 좋다라고 하긴 그렇고, 일단 찝찝하기 때문에 잔손이 많이 가도 필터 방식이 저는 가격 대비 그냥 좀 무난하고요. 뭐 손이 많이 가더라도 그게 가장 확실하긴 하니까 필터 방식에 한계가 있다라고는 해도 어차피 집 공기가 엄청 안 좋으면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훨씬 낫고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필터 방식의 제품 중에서는 뭐 특정 제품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같은 가격대로 놓고 보면 만약 이십만 원짜리 제품이 있으면 그 절반 가격 하는 제품이 만약에 비슷한 성능의 절반 가격인 제품이 있다. 그러면 절반 가격인 제품을 두 개를 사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성능이 완전 똑같다 라고 그러면 어차피 절반 가격이면 절반 가격인을 놓고 두 개를 같이 돌리시는 게 그래도 훨씬 더 좋고요. 그래서 이십만 원짜리 하나보다는 십만 원짜리 두 개를 사서 돌리는 게 성능 면에서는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 뭐 전기세나 뭐 이런 쪽은 이제 논외니까 상관이 없고, 팬이 크면 클수록 공기 유입은 빠르다고 쳐도 하나로 한 군데서 놓고 공기를 돌리는 것보다 필요한 곳에 두 군데를 놓고 하는 게 아무래도 그게 훨씬 더 가성비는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 샤오미나 다른 제품들이 약간 좀 가성비가 좋다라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대부분 성능은 필터 성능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좀 있고요. 필터도 이제 등급이 헤파 필터 같은 경우는 그냥 필터 미세먼지를 걸을 수 있는 필터를 그냥 헤파라고 보시면 되고, 등급이 헤파 십일부터 십삼 뭐 이렇게 에이치 십일, 십이, 십삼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엄청 얇은 먼지를 걸러주긴 하는데 등급이 그렇게 높을 필요는 없어요. 또 이제 높으면 더 촘촘하기 때문에 풍량이 엄청 세야지 걸러지는 바람이 조금 더 이제 생기기 때문에, 근데 일반 집안에서 그 정도까지 걸을 필요는 없어서 아무리 등급이 안 좋아도 보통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걸러지기 때문에 놓고 사용하다 보면 필터 자체에 이제 먼지들이 쌓이면서 구멍이 더 촘촘해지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제 이 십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십일 정도 기능만 거르는 게 아니라 십이 정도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는 되는데, 생활 일반 집에서 쓸 때 먼지가 안 쌓일 수는 없어서 보통 저렴하게 가면 십일 정도로도 대부분은 무난하다라고 그래서 그냥 십일짜리 제품 싼 거 있으면 여러 개를 놓고 쓰는 게 좋다라고는 하더라고요. 아니면 뭐 찝찝하면 십이, 십삼짜리를 써도 상관없는데 크게 뭐 차이는 안 날 것 같긴 합니다. 감안하셔서 뭐 십일하고 십삼하고 여러 개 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구독 해주세요.